다음 참가자는 정말 대단한 분을 모셨습니다. 이분은요, 사단법인 한국댄스스포츠 교육협회 회장을 맡고 계시고요. 댄스 스포츠 1세대로서 각종 세계 챔피언 및 심사위원으로 활동하고요. KBS 스포츠 N 심사위원으로도 활동하고 있는 분인데, 이분께서 정말 댄스 스포츠의 전설 같은 분인데 가요계에도 족적을 좀 남기고 싶어서 오늘 도전하신 분입니다. 여러분, 이만호 씨가 부를 노래는 최백호의 낭만에 대하여.
굳은 비 내리는 날, 그야말로 옛날식 다방에 앉아 도라지 위스키 한 잔에다 짙은 색소폰 소리를 들어보렴. 새빨간 립스틱에 나름대로 멋을 부린 마담에게 실없이 던지는 농담 사이로 짙은 색소폰 소리를 들어보렴. 이제와 새삼 이 나이에 시련의 달콤함이야 있겠냐마는 왠지 한 곳이 비어있는 내 가슴이 잃어버린 것에 대하여 밤늦은 항구에서 그야말로 연락선 선창가에서 돌아올 사람은 없을지라도 슬픈 백고동 소리를 들어보렴. 첫사랑 그 소녀는 어디에서 나처럼 늙어갈까. 가버린 세월이 서글퍼지는 슬픈 백고동 소리를 들어보렴. 이제와 새삼 이 나이에 청춘의 미련이야 있겠냐마는 왠지 한 곳이 비어있는 내 가슴에 다시 못 올 것에 대하여 낭만에 대하여.
너무너무 멋진 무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만호 선생님. 아니 근데 좀 더 보여주지 왜 이렇게 조금 보여줬어요? 예?
음악을 이렇게 제가 전문적으로 이렇게 할 수가 없어가지고요.
예.
그냥 그 한 두 우리 댄스 용어로 한 두 마디 그거만 거기다 좀 삽입을 했는데 이거밖에 할 수가 없었어요.
아, 예. 아, 너무 아쉽습니다.
<laughs>
댄스 스포츠계의 전설이세요. 우리나라 댄스 스포츠의 정말 부흥을 위해서 헌신하신 분인데 오늘 아니 어떻게 또 이렇게 특별한 무대를 만들어 주실 생각을 하셨어요?
지난번 그 예선 때 만일에 결승에 진출을 하게 되면 그 우리 저 진미령 선생님께서 뭐 좀 직접 노래하면서 춤을 추는 걸 한번 해보면 좋겠다.
예. 아, 예.
이만호 님도 그렇게 많은 경력과 수상과 그런 토대로 노래를 춤을 출 수 있는 간주에라도 춤을 출 수 있는 노래를 만들거나 그런 노래를 골라서 무대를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이 멋진 무대를 만들어준 이만호 참가자는 과연 판정단으로부터 별을 몇 개를 받을까요? 별을 눌러주세요. 자, 별 3개에서 자, 과연 여기서 아, 정말 판정단 여러분 참 별을 인심이 박합니다. 이렇게까지 <laughs> 많은 분들을 모시고 왔으면 4개는 줄 줄 알았는데. 유현상 씨.
낭만에 대해를 이렇게 부르셨는데 조금 이렇게 박자가 춤을 추실 때는 그렇지 않으시겠죠. 근데 노래를 하실 때는 박자가 밀리고 땡기고 이런 게 좀 있었어요. 그리고 그게 조금 아쉬웠고, 그 좋은 목청을 갖고 계시니까 만약에 전문가한테 따로 이렇게 노래를 좀 배우시면 내년에는 우승을 하지 않을까. 네.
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박상철 씨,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판정단 여러분 박하십니다. <laughs> 저도 그렇게 봤고요. 우선 뭐 굉장히 그 노래를 아주 맛깔나게 이렇게 잘 부르셨어요. 저 이렇게 댄스를 하시는데 노래도 이렇게 잘 부르신다는 느낌으로 저는 봤고요. 그리고 중간에 그 잠깐 춤까지 이렇게 곁들여 주시니까 그것도 굉장히 매력으로 또 왔습니다. 사실 개인적으로는 다음 회에도 좀 춤을 좀 더 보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눌렀는데 박하시네요.
예.
<laughs> 네, 고맙습니다.
자, 진미령 씨 때문에 이렇게 판을 키웠습니다. <laughs> 진미령 씨 어떠셨어요?
제가 지금 할 말이 없을 정도로 딱 이만호 선생님 나오셔서 진미령 씨가 지난번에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셔서 이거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정말 눈호강은 했어요. 예, 지난번에 예선 때는 노래를 잘하셨거든요.
감사합니다.
근데 너무 춤에 신경을 쓰셨나 봐요. 탱고라는 리듬에 절도 있었던 춤에 비하면 노래는 절도 있게가 안 났어요. 예. 근데 눈호강했습니다. 실버스타코리아 무대가 화려해져서 거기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도 76세에 이렇게 참 건강함을 유지하고 계신데 어떻습니까? 우리 댄스 스포츠가 배우게 되면 우리 어디 몸에 좋습니까?
우선 정신 건강이 좋아지고요. 치매는 더할 나위 없이 좋아집니다. 정말 뭐 하루에 한 30분 정도만 어떤 스텝을 하고 또 카운트를 외우고 또 파트너와 연습하면 아마 건강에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네.
아, 예. 자, 댄스 스포츠를 통해서 건강을 또 일깨워 주신 이만호 참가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